임영웅, 복면가왕 MC 발탁에 중대한 결정 내려 놀라움, 영탁, MBC 사장 면담 요청, 김희재 사장 교체 의사 표명. 최근 임영웅의 활약은 그야말로 전례 없는 주목을 받고 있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인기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나타내며 그의 경력은 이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다. 바로 임영웅이 MBC 복면가왕의 MC로 발탁된 것이다. 그 결정은 많은 이들의 예상을 깨고 큰 파장을 일으켰다. MBC 복면가왕의 새로운 MC, 임영웅. 임영웅은 최근 김성주가 건강 문제로 자리를 비우게 되자 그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복면가왕의 임시 MC로 발탁됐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온라인상에서는 뜨거운 반응이 이어졌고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다. 그동안 방송 활동에서 꾸준히 보여준 임영웅의 따뜻한 성격과 진정성 있는 진행 방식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인정을 받아왔기 때문이다. 특히 임영웅은 데뷔 초부터 겸손하고 순수한 태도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왔으며 이번 복면가왕 MC 발탁도 그런 면모를 보여준 결과라 할 수 있다. 그가 맡은 MC 역할은 단순한 진행을 넘어서 방송의 분위기를 이끌고 시청자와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탑6 멤버들의 축하와 응원. 임영웅이 MC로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면서 그와 함께 활동했던 탑6 멤버들도 그를 응원하며 축하의 메시지를 전했다. 영탁을 비롯한 이찬원, 김희재 등은 임영웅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그의 새로운 도전에 축하를 보냈다. 하지만 그들의 응원은 단순히 축하에 그치지 않았다. 영탁은 다소 장난스러운 목소리로 MBC 사장님, 좀 소개해 달라는 말을 덧붙이며 임영웅의 급상승한 인기에 대한 질투와 부러움을 솔직히 표현했다. 영탁은 그런 감정을 농담 삼아 표현했지만 임영웅은 그의 진심을 따뜻하게 받아들이며 위로와 격려를 아끼지 않았다. 이 장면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고 임영웅의 의리와 배려심 깊은 성격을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다. 임영웅은 항상 형제애를 중시하며 자신의 성공을 혼자 누리지 않고 함께 성장하는 것을 중요시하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다. 그는 영탁에게도 큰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도울 것이라고 약속하며 그와의 끈끈한 우정을 드러냈다. 임영웅의 겸손과 성공의 비결. 임영웅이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히 그가 뛰어난 가수이기 때문만은 아니다. 그의 겸손하고 진정성 있는 태도, 그리고 함께한 사람들을 챙기는 마음이 그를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었다.
임영웅은 자신이 얻은 사랑을 동료들과 나누기 위해 늘 노력해왔으며 이번 복면가왕 MC 발탁도 그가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여준다. 임영웅은 방송 활동뿐만 아니라 음악 활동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의 대표곡인 손이 참 굽던 그대 금언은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되자마자 1100만 뷰를 기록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고 그의 따뜻한 목소리와 진심 어린 가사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또한 임영웅은 여러 시상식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두며 트로트 씬에서 명실상부한 스타로 자리 잡았다. 임영웅의 성공적인 광고 모델 활동. 임영웅은 최근 다양한 광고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특히 청호나이스의 커피머신과 정수기 광고는 그의 이미지와 잘 어울려 많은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다. 그가 등장한 광고 제품들은 누적 판매량에서 큰 성과를 거두었고 이는 그의 인기를 입증하는 또 다른 예시가 되었다. 임영웅의 광고 활동은 그가 단순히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서 다양한 분야에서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의 이미지와 제품이 결합되면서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가치를 제안하는 방식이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앞으로의 임영웅, 더 큰 무대를 향해. 임영웅의 활약은 끝이 없다. 그는 항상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자신이 받은 사랑을 팬들과 함께 나누는 아티스트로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다. 복면가왕 잼씨로서의 활동이 성공적으로 이어진다면 앞으로 더 큰 예능 프로그램이나 국제 무대에서도 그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또한 탑 6 멤버들과 함께하는 다양한 프로젝트들도 기대를 모은다. 임영웅의 앞날은 더욱 빛날 것이다. 그가 음악과 예능에서 보여주는 진정성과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와 함께하는 사람들 역시 함께 성장할 것이다. 임영웅은 앞으로도 트로트씬에서 중요한 역할을 계속해 나갈 것이다. 임영웅의 방송 진행, 감동적인 진정성. 임영웅이 복면가왕에서 보여준 진행 방식은 그의 음악적 능력뿐만 아니라 방송인으로서의 성숙함과 진정성을 여실히 드러냈다. 그의 진행은 언제나 부드럽고 유머러스하며 때로는 깊이 있는 성찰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팬들은 임영웅이 무대에서 보여준 진지한 모습뿐만 아니라 방송에서 보인 유머와 따뜻한 마음에 큰 감동을 받았다. 임영웅은 방송을 진행하면서도 언제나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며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했다. 그의 방송을 보는 사람들은 그의 진정성과 순수함에 매료되었으며 이를 통해 많은 이들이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진정한 사람으로서 더욱 존경하게 되었다. 영탁과의 우정, 그리고 함께하는 미래. 임영웅의 복면가왕 MC 발탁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반응을 보인 이는 바로 영탁이었다.
영탁은 임영웅에게 축하의 전화를 건 후 그와의 유쾌한 대화로 서로의 우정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영탁은 MBC 사장님 좀 소개해달라며 장난스러운 목소리로 농담을 던지기도 했고 그의 성공을 질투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그러나 이 장난 속에는 영탁의 진심이 담겨 있었다. 그는 임영웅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면서도 자신도 더 큰 기회를 얻고 싶은 바람을 나타냈다. 임영웅은 이에 대해 웃으며 영탁을 위로하며 그의 걱정을 덜어주는 모습을 보였다. 임영웅의 이러한 태도는 그가 얼마나 의리를 중시하는 사람인지 보여주었고 팬들 역시 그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다. 임영웅은 탑6의 모든 멤버들과의 우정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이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는 약속을 여러 번 한 바 있다. 트로트 신의 협업과 상호 지원. 임영웅이 자신의 성공을 혼자만 즐기지 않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모습은 그가 트로트 신의 진정한 리더임을 보여준다. 그는 영탁뿐만 아니라 김희재, 이찬원 등 탑6 멤버들에게도 끊임없이 응원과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그가 언제나 강조하는 함께라는 단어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그의 행동으로 증명되고 있다. 임영웅은 자신이 이룬 성공이 자신의 노력뿐만 아니라 동료들의 헌신과 협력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한다. 그는 자신의 노하우를 동료들에게 전수하고 협업을 통해 더 큰 무대를 만들어가려는 의지를 나타냈다. 그가 보여준 의리와 협력 정신은 탑6 멤버들 간의 깊은 신뢰와 우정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다. 임영웅의 음악적 여정과 성장. 임영웅이 최근 발표한 곡들은 그의 음악적 성숙을 뚜렷하게 보여준다. 특히 손이 참 굽던 그대라는 곡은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깊이 있는 가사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이 곡은 발매 이후 빠르게 조회수를 기록하며 임영웅의 음악적 성과를 증명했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가 주는 힐링 효과와 그의 음악에 담긴 진정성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임영웅은 또한 다양한 시상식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트로트 장르를 넘어서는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그는 2020년 마마 어워즈에서 남자 가수상을 차지한 데 이어 2022년 멜론 뮤직 어워즈에서 주요 대상을 휩쓸며 자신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했다. 이러한 성과들은 그가 단순히 스타에 그치지 않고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대중과 소통하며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광고와 브랜드, 임영웅 효과. 임영웅의 인기와 영향력은 단순히 음악적인 성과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다양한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나서며 그 효과를 입증하고 있다. 특히 청호나이스의 커피머신과 정수기 제품들은 임영웅의 이미지를 더해 큰 인기를 얻었다. 그의 부드럽고 따뜻한 이미지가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제품 판매량을 급증시켰다.
임영웅의 광고 모델로서의 역할은 그가 다양한 분야에서 얼마나 다재다능한 인물인지 보여주는 사례가 되고 있다. 임영웅의 지속적인 성장과 미래. 임영웅은 현재까지 보여준 모든 성공과 인기를 기반으로 앞으로도 더욱 큰 무대에서 활약할 가능성이 높다. 그는 자신의 음악적 경계를 확장하고 있으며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고 있다. 그가 MC로서의 경험을 쌓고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모습은 그의 향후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우고 있다. 특히 임영웅과 탑6 멤버들 간의 협업은 팬들에게 큰 기대를 모은다. 그들은 서로의 성장을 돕고 함께 무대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다. 이들이 함께하는 공연이나 협업은 팬들에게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할 것이다. 또한 임영웅이 앞으로 어떤 예능 프로그램이나 국제무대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관심도 커져가고 있다. 임영웅의 글로벌 영향력 확대. 임영웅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그의 독특한 매력과 뛰어난 음악적 역량은 해외 팬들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겼으며 그는 해외 무대에서도 활발히 활동할 준비를 하고 있다. 최근에는 중국, 일본, 그리고 일부 동남아시아 국가들에서 그의 팬층이 급격히 확대되었으며 특히 일본에서는 트로트의 왕자라는 별명을 얻으며 높은 인기를 얻고 있다. 임영웅은 해외 공연이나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이 국경을 넘어 전 세계에 퍼져나가고 있다. 특히 그는 한국 전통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이고 글로벌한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해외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하고 있다. 이러한 점에서 임영웅은 트로트 장르의 글로벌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의 성공은 한국 대중음악의 위상을 더욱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다. 그의 해외 팬들은 임영웅의 깊은 감성적 표현과 고유의 목소리 톤에 매료되어 있으며 그는 이제 트로트 팬층을 넘어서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의 음악을 통해 많은 해외 팬들이 한국의 전통 음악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으며 이는 한국 문화의 글로벌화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다. 임영웅과 팬들의 특별한 관계. 임영웅과 그의 팬들은 단순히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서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 그는 항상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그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시한다. 임영웅은 SNS와 팬카페를 통해 팬들과 자주 소통하며 팬들에게 자신의 일상과 생각을 공유하고 있다. 그의 진심 어린 소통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며 팬들은 그의 진정성과 따뜻함에 큰 감동을 받고 있다. 특히 임영웅은 팬들에게 매번 콘서트나 팬미팅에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려 노력한다. 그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장이 된다.
팬들은 임영웅의 공연에서 그가 부르는 노래는 물론 그의 따뜻한 마음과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메시지에 큰 감동을 받는다. 또한 임영웅은 팬들이 겪는 어려움과 아픔에 대해 항상 관심을 가지고 팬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아끼지 않는다. 그는 팬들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자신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들을 돕기 위해 노력한다. 이처럼 임영웅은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를 지속적으로 만들어가며 그의 진심이 담긴 행동은 팬들에게 큰 의미를 지닌다. 임영웅의 사회적 기여와 자선 활동. 임영웅은 그의 성공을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로만 생각하지 않는다. 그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자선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특히 그는 어려운 환경에 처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 기부와 자선 행사에 꾸준히 참여하고 있으며 그가 기부한 금액이나 물품들은 항상 큰 관심을 끌고 있다. 임영웅은 자신의 팬들과 함께하는 기부 활동을 통해 더욱 큰 사회적 영향을 미치고 있다. 팬들은 임영웅의 기부 활동에 참여하며 그와 함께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임영웅은 자신의 영향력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활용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 그의 자선 활동은 단순히 물질적인 기부를 넘어서 사회적 가치와 의미를 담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의를 가진다. 그는 특히 취약계층 아동과 청소년들을 위한 후원 활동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으며 자신이 어려운 환경에서 성장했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더욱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또한 그는 팬들과 함께하는 기부 활동을 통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기부의 중요성을 전달하며 이로 인해 많은 팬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임영웅의 사회적 기여는 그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인물임을 보여준다. 임영웅의 노래에 담긴 메시지. 임영웅의 음악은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에게 깊은 메시지를 전달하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린다. 그의 곡들은 대체로 진정성과 감동을 기반으로 하여 삶의 고난과 희망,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다. 임영웅은 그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희망을 가지도록 돕고자 한다. 특히 임영웅은 자주 사랑과 희망을 주제로 한 곡들을 발표하며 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한다. 그의 음악 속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감정은 청중들에게 큰 위로가 된다.
임영웅은 그가 만든 노래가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한 바 있다. 그의 대표적인 곡인 히어로는 특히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으며 그가 팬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고스란히 담고 있다. 이 곡은 팬들에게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함께할 수 있다는 믿음을 전달하며 그와 팬들 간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든 곡으로 평가받고 있다. 임영웅은 노래를 통해 팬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하며 그가 노래하는 것 자체가 하나의 큰 메시지로 작용한다. 임영웅의 예능 활동 확장. 임영웅은 그의 음악 활동 외에도 예능 프로그램에서 꾸준히 활약하고 있다. 그는 예능에서 자연스럽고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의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모습은 단순히 웃음을 주는 것을 넘어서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다양한 재능을 엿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임영웅은 예능에서도 그의 고유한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로부터 큰 인기를 얻고 있다. 그는 예능에서 보이는 자상하고 유머러스한 성격 덕분에 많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MC로도 활약할 수 있게 되었다. 예능에서의 활약은 그가 다재다능한 스타임을 입증하며 앞으로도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의 모습이 더욱 자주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예능 프로그램은 그가 보여주는 자연스러운 웃음과 재치, 진지한 태도 모두가 팬들에게 큰 재미와 감동을 준다. 임영웅의 예능 활동은 그가 단순한 가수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이어가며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임영웅의 스타일과 패션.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패션 아이콘으로서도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그의 스타일은 그의 음악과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가 입는 옷과 액세서리는 종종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된다. 그는 공식 석상에서든 일상적인 모습에서든 항상 깔끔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자랑하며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한다. 임영웅의 스타일은 클래식하고 남성미가 돋보이는 의상에서부터 캐주얼하고 편안한 옷차림까지 다양하다. 그가 선보이는 패션은 일상에서도 따라하기 쉬운 스타일을 제시하며 팬들에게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패션 아이템을 소개하고 있다. 그의 패션은 그의 음악과도 잘 어울리며 대중이 그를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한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특히 임영웅은 트로트 가수로서 전통적인 이미지와 현대적인 이미지를 모두 잘 융합하여 새로운 스타일을 창출하는 데 성공했다. 예를 들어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무대 의상을 모던한 방식으로 변형하거나 자신의 개성을 살린 의상으로 무대에 오르며 많은 팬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다. 그의 스타일은 그가 가진 음악적 색깔과 맞물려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임영웅은 또한 팬들과의 소통에서 자신의 패션을 중요한 요소로 삼고 있다.
팬들은 그가 어떤 스타일을 선보일 때마다 큰 관심을 기울이며 이는 그가 패션 아이콘으로서 더욱 큰 영향력을 발휘하게 만든다. 그의 패션은 많은 팬들에게 영향을 미치며 그들의 스타일에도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 그는 팬들에게 단순히 음악적인 영감을 넘어서 패션에 있어서도 중요한 롤모델이 되고 있다. 임영웅의 활동과 브랜드 협업. 임영웅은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하며 자신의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다. 그는 여러 유명 브랜드와 협업을 통해 광고 모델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상업적 성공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 임영웅은 브랜드와의 협업에서 그의 이미지와 잘 맞는 제품을 선택하며 자신의 팬층에 맞는 마케팅을 펼친다. 그의 광고 모델로서의 활동은 매우 효과적이다. 그가 참여한 광고들은 항상 큰 주목을 받으며 그의 얼굴을 담은 광고는 빠르게 인기를 끌고 있다. 브랜드는 임영웅의 이미지를 통해 자신들의 제품을 더욱 매력적으로 홍보할 수 있으며 팬들은 그의 추천을 통해 새로운 제품을 접하고 구매하게 된다. 임영웅은 광고뿐만 아니라 다양한 협업을 통해 더욱 넓은 영역에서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가 참여한 다양한 프로젝트들은 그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기회를 제공한다. 그의 브랜드 협업 활동은 그의 음악과는 또 다른 형태의 성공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가수에 그치지 않고 다방면에서 활약하는 종합적인 아티스트임을 증명한다. 임영웅의 브랜드 협업은 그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하며 팬들은 그가 선택한 제품이나 브랜드에 대한 신뢰감을 가지고 그들을 따르게 된다. 이처럼 임영웅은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며 대중에게 더욱 넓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임영웅의 무대에서의 열정과 에너지. 임영웅의 공연은 항상 그의 열정과 에너지가 넘치는 무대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 관객들과 소통한다. 그의 공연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의 열정적인 무대 매너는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한다. 임영웅의 무대에서는 그의 노래뿐만 아니라 그의 몸짓과 표정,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그는 항상 무대 위에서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이를 통해 팬들에게 더욱 큰 에너지를 전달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처럼 느껴진다. 팬들은 그가 부르는 노래를 들으며 그의 감정이 고스란히 전달되는 순간에 큰 위로를 받는다. 임영웅은 무대에서의 열정이 그대로 팬들에게 전달되기를 바란다고 말한 적이 있다. 그는 자신이 하는 음악이 팬들에게 힘이 되고 그들이 일상에서 힘든 순간을 이겨낼 수 있는 에너지를 주기를 원한다.
그의 공연은 언제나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임영웅은 무대에서 자신의 열정을 쏟아내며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 임영웅의 음악적 성과와 앞으로의 미래. 임영웅은 이미 많은 음악적 성과를 거두었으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될 것이다. 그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시도하며 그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임영웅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장르에서 활동을 이어가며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시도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성장은 꾸준한 노력과 열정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는 항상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더 나은 음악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그가 발표하는 곡마다 그만의 개성과 감동이 담겨 있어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많은 위로와 감동을 느끼고 있다. 앞으로도 임영웅은 그의 음악적 역량을 한층 더 발전시켜 나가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임영웅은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그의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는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유지하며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서 다양한 음악적 장르에서 활약할 준비가 되어 있다. 임영웅의 미래는 밝고 그의 음악과 활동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을 것이다.